어, 그리고 이 순간부터 국민의힘의 소속이면서도 계파 정치를 위해 당을 무지성으로 비판하고 있는 패널들에 대한 해당 행위의 책임을 반드시 묻겠습니다.
일단 대통령님을 끝까지 못 지켜드려서 너무 죄송하고 힘이 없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어 그렇다고 이게 여기서 무너질 수도 없는 일이고 마지막까지 대통령 저렇게 배웅해 주시고 함께 안아주시고 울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김 전 대변인은 비상계엄 해제 다음 날인 지난달 오일 한 유튜브 채널에
의심을 했던 것 같아요. 도대체 왜? 네, 도대체 왜?
칠 일 날 토요일 오후 일곱 시에 탄핵 표결하겠다고 나섰습니다.
출연해 계엄군의 선관위 진입을 과천 상륙작전이라고 표현했습니다.
이 상황.
과천 상륙작전이다. 이거 선관위 상륙작전이다. 음. 지금 어떻게 보면 범죄자들의 소도가 되어버린 선관위거든요.
계엄을 손자병법의 전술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.
정말로 손자병법의 육 개에 있는 성동벽서 삼십육 개 다음으로 유명한 전술을 음. 쓰셨다. 이거 음. 대통령이.
이어 계엄을 추켜 세우는 말도 했습니다.
오늘 선관위 뉴스가 나오면서 와, 대단하다. 진짜 윤석열이다. 이 한 방을 진짜 제대로 보여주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대통령 탄핵은 물론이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도 막아내야 한다는 주장도 펼쳤습니다.